이거 어떻게 부셔야 잘 넣을 수 있지?
자, 오늘은 라면으로 맛있는 수제비를 만들어 볼 겁니다. 수제비는 감자 수제비를 사시면 편하게 만들 수 있고요. 마트에서 팔아요. 라면은 본인이 좋아하는 아무 국물 라면으로 준비해주세요. 대파와 냉동만두도 준비합니다. 물부터 끓이겠습니다. 물은 종이컵으로 네 컵 가득! 냉동만두와 라면 스프를 모두 넣고 끓여주세요.
고춧가루 반 숟가락, 진간장 반 숟가락, 없으면 안 넣어도 되는 다진 마늘 반 숟가락.
만두는 그냥 두지 말고 잘라서 속을 파줍니다. 국물에 둥둥 떠다니도록. 수제비 일 인분을 넣어주세요.
삼 분간 기다립니다.
네.
자, 수제비가 어느 정도 통통하게 불어오르면 면 투하. 대파.
본인 취향에 맞게 끓여주시면 됩니다.
마무리는 접시에 옮겨 담아서 할까? 그냥 이대로 먹을까? 설거지 귀찮은데. 참기름 한 바퀴 싹 깨깨깨깨깨깨깨깨. 마무리로 김. 이거 어떻게 부셔야 잘 넣을 수 있지?
이렇게.
아휴, 입에 들어가면 똑같지 뭐. 아, 이렇게 참기름 한번 섞어주시면 맛있는 라제비가 완성되었습니다. 간을 보시고 뭐 물을 더 넣거나 맛소금을 더 치거나 이제 다들 아시죠?
<laughs> 아, 배고파.
아. 만두를 그냥 넣는 거랑 넣어서 만두를 터트리는 거랑은 국물 맛이 달라요.
아, 대박. 국물은 살찝니다. 어, 요즘 마트 가보면 요 감자 수제비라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게 팔고 있으니까 어, 저처럼 간단하게 이렇게 라제비 한 그릇 한번 해 먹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든든합니다. 밥 말아 먹는 것보다 맛있고, 자취생의 친구는 역시 라면이고. 그럼 오늘도 맛있는 자취생활 하세요. 빠이!